이번 문제는 고대 서양 사상가 갑, 중세 서양 사상가 을의 입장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갑, 인간은 외적 인상들을 자연에 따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하며, 해야 하고 자신이 얻고자 하는 것에 실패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즉, 제우스의 질서, 일치함으로써 정념으로부터의 벗어남, 자유, 마음의 평온함을 얻어야 한다. 고대 서양 사상가 중에서 자연의 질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네, 고대 스토아학파 철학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스토아학파 입장에서 이 제우스의 질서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자연의 법칙, 자연의 질서, 즉 이성으로 이야기되는 로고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런 로고스, 이성의 명령에 따라서 우리는 어, 이런 정념으로부터 벗어나고 마음의 평온함을 얻어야 되는데, 이러한 마음의 평온을 스토아학파는 아파테이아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그러면 을, 중세 서양 사상가입니다. 두 개의 사랑에 의해 두 개의 나라가 형성된다. 하나의 사랑은 자신을 사랑하고 신을 경멸하는 것이고요. 다른 하나는 신을 사랑하고 자신조차 경멸하는 것입니다. 요 두 개의 나라가 있죠. 그래서 지상의 나라와 천상의 나라를 구분함으로써 인간은 온 마음을, 온 마음과 온 영혼을 다하여 신을 사랑해야 한다 라고 이야기하는 중세 서양 사상가 네, 아우구스티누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토아와 아우구스티누스를 비교하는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스토아 입장에서 사건들 자체는 마음의 평온함을 방해하는 요소이다 라고 했는데요. 스토아 입장에서 사건들은요, 우리 인간이 어찌할 수 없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것은 이성의 법칙에 따라서, 자연의 법칙에 따라서, 즉 인과관계에 따라서 일어날 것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건들 자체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을 보고 느끼는 우리의 감정, 정념, 우리의 생각이 우리를 괴롭힐 수도 있는 거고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건들 자체가 문제가 되진 않고요. 마음을 평온을 방해하는 요소는 우리의 그로부터 인한 정념, 감정이 되겠죠. 그래서 일 번 틀렸고요. 이 번 자연의 모든 것은 최선의 상태로 일어나는 것은 아니다라고 했는데요. 자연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이라고 했을 때 이것은 로고스의 법칙에 따라서, 이성의 법칙에 따라서 일어나는 것이죠. 일어날 것은 일어난다. 일어난, 지금 일어난 것이 최선의 상태로 일어나는 것이다 라는 것이 스토아의 기본 입장이기 때문에 아니다라는 표현 옳지 않습니다. 삼 번 아우구스티누스에게 현존하는 악은요, 신의 본성에 있는 결함에 의해 존재한다. 일단 신의 본성에 있는 결함이라는 표현은 아우구스티누스에게는 맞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신이라고 하는 존재는 완전한 존재이고요. 완전한 존재에게 어떻게 그 결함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아우구스티누스에게 있어서 악이라고 하는 것은 선의 부재. 어둠이 빛의 부재인 것처럼 이 신의 부재에 의한 것이 악이지 신의 본성 이것이 어, 결함이 있거나 부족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사 번 인간은 최고선을 향유함으로써 완전한 행복에 이를 수 있다. 여기서 말하는 최고선이 바로 고 신이죠. 신에 대해서 사랑하는 것, 이것을 최고선 향유한다고 표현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한 행복, 지복에 이를 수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사 번이 맞고요. 오 번 갑과 을의 공통점으로서 만물의 근원인 신은 이성적 인식 대상이 될 수 없다라고 했는데요. 일단 만물의 근원인 신을 이야기할 때 스토아에게 있어서의 이러한 신은 로고스로서의 신이죠. 이성, 신, 자연 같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의 이시, 이성적 인식 대상이 될 수 있죠. 그래서 갑은 틀렸고요. 자, 을은요. 아우구스티누스는요. 네, 만물의 근원인 신은 인격 신으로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고 세상을 창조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를 음, 만물 그 근원인 신을 우리가 사랑하고 어, 향유하고 이러한 것은 이성의 인식 대상이 될 수 없고요. 있는 그 자체로 만나야 되는, 신의 은총에 의해서 있는 그 자체로 만나야 하는, 실존적으로 만나야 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 번은 틀렸고요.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